야생의 롤토체스. 이곳엔 다양한 야생동물들이 살고 있습니다. 이 야생에서는 울타리가 없기 때문에 서로 경쟁하고 싸우며 자신만의 영역을 만들죠. 야생의 가재가 등장했군요. 이 가재는 이 야생의 최고의 포식자가 되려 합니다. 포식자는 먹이사슬 꼭대기에 있는 동물이죠. 이 가재는 무리를 지어 다니며 다른 동물들과 끈끈한 연으로 묶여있죠. 가재 무리의 최상급 포식자 가재가 등장했습니다. 가재 중에도 붉은 가재, 푸른 가재 등등 여러가지 종류가 있지만 이 갯가재가 아주 강한 녀석입니다. 사마귀처럼 커다란 앞발, 이 튼튼한 두 앞발이 롤토체스의 무법자로 만들어 주었습니다. 이 녀석이 화가 나면 크기가 커지고 몹시 흥분하죠. 즉, 변태가 됩니다.
이렇게 존나 비벼. 존나 비벼. 일로 갔다 저로 갔다 앞으로 갔다 뒤로. 재밌다.
세력들이 얼마 남지 않은 상황, 더 더럽고 변태스러운 무리들만 남아있군요. 한 명씩 무자비하게 주먹을 날리죠. 마치 마이크 타이슨이 떠오릅니다. 무시무시한 앞발은 빛을 져버리게 만들어버립니다. 승리에 취해버린 변태가재. 변태가재는 가만히 서서 아무 행동도 하지 않군요. 마치 자신이 최상위 포식자가 된 것처럼. 과연 저 무지막지한 변태를 이길 상대가 있을까요? 이 싸움은 마지막을 향해 달려갑니다. 마지막 싸움.
그저 빛입니다. 져버리고 말았군요. 이 갯가재는 아주 좋은 먹이가 되었습니다. 야생의 롤토체스, 더욱 강력한 녀석들을 만나러 가봅니다. 그럼 다음 이 시간에.